네, 오늘은 비트코인 에스브이 한번 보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우선 갑자기 하방이 이틀 동안 좀 깊게 꽂혀가지고 깜짝 놀라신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게 왜 이런 식의 움직임이 만들어졌는지 좀 체크 좀 해보고, 그 다음에 지금 당장 해줘야 되는 게 있거든요. 그것 좀 한번 볼게요. 우선 흐름상으로 봤었을 때는 큰 흐름상 이제 저점 자리까지 좀 내려오게 됐다. 근데 이 자리에서 지금 보면은 왜 순간적으로 여러분 깜짝 놀라셨을 거 아니에요. 이게 갑자기 폭락으로 이어지니까 이게 왜 이렇게 움직임이 만들어졌냐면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. 이날 지금 한번 장대 양봉을 땅 쳐주면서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렸었던 흔적들이 있죠. 그러고 나서 이후에 눌림을 겪게 되는데 지금 이 지점까지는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진짜 애를 태우면서 정말 열심히 버티다가 결국에는 깨졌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지금 이 여기 자리가 깨져버리면 이게 뭘 뜻하냐면 여기에 들어왔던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물려버리는 자리가 돼버려요. 어쨌든 이날 단타로 들어온 사람들을 싹 다 제외하고 나서 여기서 이날 들어가가지고 아직까지 보유 중이다라 그러면 보유, 이날 들어가서 보유하고 있던 사람은 지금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물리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서 보통 일 차적으로 투매가 먼저 이루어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좀 강하게 조정이 좀 만들어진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, 요런 음봉이 강하게 꽂히는 원리는 요런 원리니까 여기가 이탈 나오게 되면서 결국 이렇게 된 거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여기서 이제 낙폭을 좀 치게 되면서 지금 결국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저점 자리까지는 거의 다 온 상황입니다. 이제 여기서 오늘부터 좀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가 마지막 지점이고 최후의 보루입니다. 최후의 보루 지점이고 여기가 마지막 방어선이에요. 마지막. 이 마지막 방어선에서 어떻게든 반등각을 만들어주면서 움직임들을 지금 만들어줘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여기를 못 지키게 되면 이제부터는 진짜 대참사입니다. 대신 아직 깨지지 않았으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근데 깨지게 되면 이 지금 거의 사 년이란 시간 동안 이 많은 거래 물량들을 터트리면서 움직였었던 이 모든 것들이 싹 다 물거품이 되면서 매물이 되기 때문에 그때서부터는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사실상 당분간은 몇 년간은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든 지켜줘야 된다. 근데 이런 자리들은 원래 쉽게 잘 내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우선 반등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, 이때 당시에가 이제 뭐 에프티엑스발 이슈였었나요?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 요때가 에프티엑스발 하락이, 하락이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런 강한 조정이 만들어져, 이때였나요? 좀 약간 헷갈립니다. 제가 지금. 이땐가 이땐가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도 한번 폭락을 쳤다가 이게 대신에 이렇게 폭락이 나왔던 경우들은 이게 반등 자리만 살려주면 이때 당시에도 똑같이 살려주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음봉이 이렇게 땅땅 꽂혔을 때 여기는 매도세밖에 없었기 때문에 매물들이 낀 흔적이 있는 자리는 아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자리는 강하게 빠르게 반등을 보통 보여줘요. 그래서 여기 지점에서 살릴 수만 있다라 그러면 다시 금방 회복세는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서 우선 당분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이 자리를 반드시 좀 지켜주고 살려주는지 그거는 끝까지 보고 계셔야 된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원래 위기랑 기회는 종이 한 장 차이란 말이에요. 깨지면 큰 위기죠. 당연히. 깨지면 큰 위기인데 버텨내기만 하면은 바로 기회가 되거든요. 왜냐하면 얘 지금 여태까지 이런 박스권 쉬었잖아요. 박스권 요 하단부에서 자리만 잡아가지고 반등만 쳐줄 수 있으면 어차피 하단에서 다시 상단까지 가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살려서 여기까지 도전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겠구나라고 판단을 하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살려만 주면 바로 기회로 탈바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눈여겨는 좀 보셔야 되고, 여기서 조금 더 세밀한 타점을 설명을 드리면 우선 지금 여기 자리 끝까지 지켜낸 상태에서 최근에 이런 하락각 타면서 내려왔죠. 결국에는 이 하락 각도까지는 돌파각을 우선 완성시켜줘야 됩니다. 즉 여기를 돌파하기 전까지 얘한테 임무는 여기를 반드시 지켜내야 된다. 추가 이탈이 안 나고 지켜내야 된다는 임무가 있고, 지켜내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해주다가 돌파가 나와줘야지만 이 최근에 이어졌었던 단기 하락 흐름이 끝이 났고 이제 흐름 전환을 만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씨앗이 뿌려졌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타점으로 볼 때는 지금은 아니고요. 지금은 당분간 한 며칠 정도, 이번 달까지는 조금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끝까지 지켜주나만 보시고, 결국에 깨지면 이제 앞으로는 볼 필요가 없고요. 안 깨지고 반등을 치면서 이 하락각도 돌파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하면 그때서부터는 돌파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진입 타점으로 잡으셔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손절 자리가 짧기 때문에 손절은 짧게 치면 그만이라서 여기 돌파 나오고 나서부터 흐름도 전환이 된 거기 때문에 여기 지점 돌파 나오면 진입 타점 선셋 잡으시면 된다. 그리고 올라갈 때 얘가 파동 자체가 지금 박스권 값이 크기 때문에 한 방에 V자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. 올라갈 때 이렇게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건데, 이 지점에서 이제 돌파 나오고 나서 요 지점에서 진입하게 됐었을 때 올라갈 때 아마 요, 요 정도 구간까지 일 차적으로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가격선으로 치면 한 육만 원대 정도가 되거든요. 육만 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일 차 분할 익절 해주시고, 나머지 또 이렇게 파동 태우면서 가다가 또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됐었을 때 이제 십오만 원, 십삼만 원 정도 구간 사이까지 이 차 목표가 볼 수 있어요. 저점 높여가는 방식으로 끌고 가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모든 게 가능하려면 여기 안 깨지는 선에서 돌파 만들고 여기서 이제 진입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조금 하시면서 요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지켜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요 정도면 뭐 이, 이해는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는 좀 찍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